안녕하세요. 레드존 비디오입니다. 현대기아차 일 점 육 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차량에서 엔진오일 증가 결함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들 차량에서 발생하는 결함은 주로 겨울철에 많이 발생하며 시내 주행 비율이 높을수록 오일 증가 현상이 심하다고 합니다. 현재 현대기아차에서 이 문제를 해결할 이씨유를 업데이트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지만 일각에서는 이 문제가 하이브리드 전용 자연흡기 엔진이 아닌 일 점 육 리터 터보 엔진을 무리하게 하이브리드 시스템에 결함한 것이 문제이며 일본차 토요타, 혼다처럼 하이브리드용 자연흡기 엔진으로 바꿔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토요타가 플래그십 모델 크라운을 공개 발표했는데요. 여기에 색다른 powertrain이 탑재됩니다. 이 색다른 powertrain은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시스템입니다. 신형 크라운에는 기존 하이브리드용 자연흡기 엔진과 함께 출력과 토크가 월등히 높은 이 점 사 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된 고성능 하이브리드 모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모델은 전기 모터와 엔진의 파워를 합한 삼백사십 마력의 힘을 후륜에 전달합니다. 토요타에서는 하이브리드 맥스 시스템이라고 홍보하고 있는데요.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토요타가 이번에 처음으로 선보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토요타의 신형 크라운은 글로벌 시장에서 판매할 예정인데요. 특히 규모가 큰 북미 지역은 뜨거운 열대기후부터 사막부터 겨울철에는 시베리아 뺨치는 혹한까지 다양한 기후를 갖췄습니다. 현대기아차의 터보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주로 추운 겨울철에서 오일 증가 현상이 많이 발생합니다. 토요타 크라운에서도 현대기아차처럼 엔진오일 증가 결함이 발생할지 아니면 하이브리드의 원조 브랜드인 만큼 추운 겨울철에도 문제가 없는지 사뭇 궁금해집니다. 만약 올해 겨울철 전후로 크라운에서 엔진오일 증가 현상이 없다면 현대기아차에서도 크라운의 하이브리드 맥스 시스템을 연구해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엔진오일 증가 현상을 해결할 수 있어야 하겠죠. 크라운에 대한 전반적인 정보는 이미 국내 자동차 관련 뉴스에서 공개된 만큼 이번 영상에서는 따로 리뷰하지 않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